한 달에 예를 들어서 삼십 명을 했다. 그중에서 한 세 명 나올 정도로 이상하리만큼 되게 많아졌는데 사실 유방암에 대해서 위험합니다. 암세포가 되게 빨리 자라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만져서 올 때는 이미 최소 이 기. 엑스레이가 되게 아프셨던 경험이 있으신 분은 다시는 안 찍으려고 하거든요. 엑스레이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대학병원 가셨더니 암이 아니니까 놔둬라, 지켜보자라고 하셨대요. 근데 그 혹이 그 사이에 이제 암으로 바뀐 거예요. 제 양심상 다른 곳에 가라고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진짜 유방암 증가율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제가 초음파를 하다 보면은 이상하리만큼 되게 많아졌는데, 유방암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이제 가입한 국가 중에서 제일 일 위를 찍을 만큼 유방암 증가율이 엄청나게 많아져가지고 매년 이만 명이 넘게 이게 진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저도 거기에 한몫하고 있겠지만 여성암 중에서 일 위, 실제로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전에 많이 했을 때는 제가 오백 명씩 했었거든요. 그때 오백 명을 했으면 유방암 환자분들이 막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제가 유방 초음파 환자분들 한 달에 예를 들어서 삼십 명을 했다. 그러면 그중에서 한 세 명 나올 정도로, 여러분들이 길을 걷다가 내 주변에 여자들 스물다섯 명이 지나갔다. 그러면 그중에 한 분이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최근 십 년 사이에 유방암 환자가 거의 두 배 이상 늘어난 거가 대부분의 저를 비롯해서 저희 동기 영상의학과 의사들이 다 얘기를 해요. 진짜 많이 일어난 것 같다. 이렇게 검진하다 보면은 어, 한두 분이 아니다. 일단은 첫 번째가 에스트로겐의 노출이 이제 커졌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은 에스트로겐 호르몬하고 유방암이 직접적인 연관이 되게 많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초경이 빨라졌다. 그러면 내 몸에 에스트로겐을 빨리 맞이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폐경이 만약에 늦다. 그러면 그만큼 에스트로겐의 노출이 되게 오랫동안 있었던 거고, 그러면 위험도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임신을 하면 그 기간 동안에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억제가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에스트로겐에 대한 그 노출이 조금 줄어드는 효과가 있죠. 그다음에 모유수유를 한다. 근데 모유수유를 하면은 그 모유수유를 한 기간만큼 에스트로겐 노출이 줄어들게 돼요. 왜냐하면 모유수유 하는 동안 여자분들이 뭐 생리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모유수유를 그래서 일 년 동안 하면은 유방암의 위험성이 뭐 한 십몇 퍼센트까지 감소한다. 이런 연구도 이제 직접적인 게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똑같은 맥락에서 피임약을 먹었다. 근데 이런 것도 이제 고농도의 에스트로겐을 몸 안에 주입함으로써 배란이라든지 이런 거를 늦추고 방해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임약 자체가 이제 유방암의 위험성을 조금 올린다고 보시면 돼요. 의사 처방에 의해서 되게 초저용량 에스트로겐이 아니고 약국에서 파는 일반 피임약이라든지 아니면 또 여, 폐경 후 여성분들 호르몬 대체요법 이런 것도 다 에스트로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전부 다 에스트로겐 노출되는 것 자체가 유방암과 위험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방암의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되게 흔한 유방암이 에스트로겐 수용체 양성 유방암 이런 게 있어요. 그런 유방암의 경우에는 에스트로겐이 몸 안에 있으면 걔가 붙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수용체가 있으니까 붙어버리니까 암세포가 더 잘 태어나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방암 환자들이 이제 치료를 할 때 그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방해하는 그런 약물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먹어가지고 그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원천 차단하면 암세포가 뭐 들러붙지 않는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비만도 연관이 될 수가 있어요. 유방암하고 연관성이 있다고 이건 명백히 나온 사실이고, 왜냐면 지방세포에서 에스트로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비만할수록 유방암의 위험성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기름진 거 많이 먹고 운동 안 하고 막 술 많이 먹고 고칼로리 음식 먹고 이러면 거의 사실 모든 암과 연관이 있지만 비만하고 연관되는 암이 특히 췌장암, 유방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폐경 후에 여성분들이 안 그래도 살이 더 잘 찌게 돼 있거든요. 에스트로겐 자체가 조금 좋은 역할도 많이 하기 때문에 폐경 후에 여성분들은 대사 기능도 떨어져가지고 비만에 더 걸릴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술 좋아하시는 여자분들이 어, 유방암 위험이 올라간다. 이것도 객관적으로 논문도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비음주자보다 음주자분의 유방암 위험성이 거의 두 배 뭐 이렇게 올라간다. 되게 많아요, 그런 자료가. 그래서 술을 많이 먹으면 뭐 일단은 뭐 당장은 즐거울지 몰라도 일단 술 자체를 사실 술만 먹지 않잖아요. 그 옆에 안주 항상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주도 되게 같이 세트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칼로리, 그다음 플러스 이제 거기다가 덤으로 술은 우리 간까지 망가뜨리니까 비가역적인 손상이 이제 일어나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는 제가 직업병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검사를 받으러 오셔가지고 그것도 이제 암 발견에 어, 일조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유방은 딱 노출이 되어 있는 기관이다 보니까 검진에서 만져지지 않아도 빨리 발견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환자분들이 일단은 초음파를 받을 때 여자라면 유방 초음파를 그냥 요즘엔 그냥 기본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유방 초음파는 잘 발견되는데 대신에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게 있는데 유방 초음파가 우리 몸의 초음파 중에서 제일 어렵거든요. 일단 암으로 됐을 때는 사실 발견하기가 쉬운데 암으로 정말 갈랑말랑하는 그런 아리송한 단계에 발견하기는 쉽지 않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 있는데 어쨌든 유방암은 암이 되면은 돌팔이라도 그건 발견할 수 있어요. 암이 되면은 딱 특징이 있기 때문에 초음파에서도 다르게 보여요. 그래서 그때는 발견하기 쉽고, 그렇지만 이제 암 전 단계는 조금 어렵겠죠. 유방암 같은 경우는 뒤통수를 되게 잘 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유방암이 오 년 뭐 보통 완치 판정 받으신 분도 십 년 뒤에 갑자기 뼈전이로 나타나기도 하고, 이게 유방암이라는 것 자체가 한 번 걸리면 그냥 평생 사실 마음 졸이면서 사셔야 되는 게, 유방암에 한 번 걸리셨던 분은 그냥 그거 자체로 고위험군이 또 되기 때문에 반대쪽 유방에 대해서 유방암의 확률이 또 확 올라가요. 유방암 같은 경우는 되게 착한 척하는 암도 있기 때문에 이게 경험이 없으신 의사가 봤을 때 얘는 모양이 괜찮으니까 놔둘게요 하던 그런 모양의 혹도 유방암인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일부 암이 있어요. 뭐 수질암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착한 척하는 유방암으로 좀 이제 악명이 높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다 가려내는 것도 어렵고, 그래서 유방암은 환자분들이 한번 걸리시면 일단은 다른 분보다 열심히 검사를 받으셔가지고 빨리빨리 발견은 또 잘 되는 것 같아요. 대신에 다만 유방암이 전이가 잘 된다 이런 특징 때문에, 왜냐하면 얘는 일단은 거의 이제 걸리면은 임파선 전이로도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임파선을 따고 이제 온몸을 이제 따라서 암세포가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전이가 잘 되는 거가 좀 무섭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또 이제 미혼일 때 유방암이 걸리면 결혼하고 나서 임신할 때도 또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임신하는 것 자체도 약간 위험성이 좀 있기 때문에 유방암에 대해서 임신 자체는 유방암에 대해서 초기는 안 좋아요. 그러니까 임신을 하고 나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유방암에 대해서 예방 효과가 있지만 임신 자체는 사실 유방암에 대해서 위험합니다. 암세포가 되게 빨리 자라요. 이게 호르몬 영향 때문에. 그래서 이게 임신 자체는 되게 risky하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유방암 환자분들 혹은 유방암에서 완치 판정 받으신 분들도 임신을 계획하고 있다 이러면은 되게 상담을 많이 받으시고 주치의랑 같이 어, 많은 의논을 거친 다음에 계획 임신을 많이들 하세요. 우리나라 여자분들 되게 억울하겠지만 가슴 사이즈는 작으면서 그 치밀도도 되게 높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게 치밀하면 유방이 큰 건 줄 알고 많이들 이제 착각을 하시는데 전혀 상관이 없고요. 이게 치밀하다는 말은 아마존 열대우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되게 치밀해서 뭔가 유방 안에 사이즈랑 전혀 상관없어요. 이거는 절벽 가슴이어도 치밀 유방이라는 말은 나무가 되게 빽빽하게 심어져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를 찍으면 이제 하얗게 가려져가지고 나무에 가려져서 안 나오고요. 조그만 유방암이 숨어 있으면 이제 안 나온다 소리예요. 안 보여가지고. 근데 대신에 초음파를 그래서 봐야지, 눈으로 직접 들여다봐야지 그 나무 하나하나를 이제 저희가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대부분이 그렇게 치밀도가 높아가지고 엑스레이에서 유방암 발견하는 확률이 되게 떨어집니다. 서양 여자들에 비해서. 서양 여자들은 이제 가슴이 큰 이유가 대부분 이제 지방이 많아서 유방 조직의 지방층에는 암이 안 생기거든요. 근데 지방층 말고 바로 밑에 유방 실질칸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실질칸이 치밀하면은 치밀 유방인데, 그 실질칸이 외국 여자들은 드문드문 나무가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잔디처럼 그러니까 횡하게 잘 보이는. 근데 한국 여자들은 지방은 또 되게 적으면서 치밀도가 높아가지고 뭐 암이 생겨도 엑스레이는 안 보이지만 이게 초음파에서는 그래도 보이긴 해요. 근데 또 이제 초음파의 단점이 석회화가 안 나오는 게 단점이어가지고 엑스레이를 그래서 꼭 같이 찍으셔야지 백 퍼센트 이분은 유방 초음파가 정상이다, 유방 검사가 정상이다 이렇게 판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석회화는 보통 유관 안에 생기거든요. 우리가 유방암이 제일 흔한 종류가 유관암이에요. 유관 안에 보통 석회화가 껴요. 그래서 그게 암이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석회화가 초기 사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유방암은 이제 혹으로 시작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럴 땐 초음파를 발견할 수 있고요. 어떤 유방암은 이게 미세석회화로 시작해요. 이 미세석회화가 초음파에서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보여요. 그래서 이게 이거는 엑스레이로만 볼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세석회화가 한 다섯 개 이상 모여있으면 어, 초음파로 막 찾아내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로 정말 이게 유방 전공하신 영상의학과 선생님들이라면 좀 하실 수 있지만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석회화 같은 경우는 엑스레이랑 같이 매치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사실 이제 엑스레이 효과가 없지만 유일하게 그 미세석회화를 캐치해내는 능력 때문에 우리나라 여성분들한테 엑스레이가 되게 유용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유방 엑스레이에 있는 석회화까지 이제 빼주는 작업을 제가 하는데, 그래서 그거를 빼보면은 암 전 단계 또는 되게 초기 유방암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또 초음파에서는 안 보이고요. 이것도 되게 무섭죠. 엑스레이가 되게 아프셨던 경험이 있으신 분은 그다음부터 다시는 안 찍으려고 하거든요. 한 번의 경험 때문에 그거를 포기하지 마시고 엑스레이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암세포는 진짜 못되게 생겼거든요. 암으로 나타나는 종양들은 정말 못되게 생겨가지고 누가 봐도, 일반인이 보셔도 의학적 지식이 없으셔도 어, 얘는 진짜 암같이 생겼다 이렇게 아마 보실 거예요. 근데 그 정도 수준은 정말 돌팔이 의사라도 다 볼 수 있는 수준이고요. 제가 목표로 하는 거는 당연히 암 되기 전, 그러니까 아니면 정말 아리송한 그런 단계가 또 있어요. 암으로 될랑말랑하는 그런 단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놈들을 저는 잡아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유방 같은 경우가 특히 그래요. 작년에, 작년 초 여름 때쯤에 이 어떤 이제 할머니 분께서 유방 초음파를 저한테 받으셨는데 그분은 증상이 없이 그냥 검진을 오셨어요. 왼쪽 유방에 유선이 좀 늘어나 있고 그 안에 좀 뭔가 기분 나쁜 찌꺼기가 좀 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혹이 있길래 어 이거는 좀 기분 나쁘니까 조직 검사를 해서 암이 아니라고 나와도 제거하시는 게 좋다 제가 말씀드렸던 분이 있어요. 근데 그, 그분이 자식분들이 이제, 이제 말리셨던 거예요. 큰 병원 가서 해보자. 그래서 그 할머니가 자식분들 때문에 인근의 대학병원에 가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조직검사 하셨는데 제가 그때 할머니께 말씀드렸던 대로 양성, 그러니까 암은 아닐 건데 제가 그때 그렇게도 말씀드렸거든요. 암은 아니지만 얘가 암으로 갈 것 같다. 그래서 미리 빼자 저는 그랬던 거고. 근데 그 대학병원 가셨더니 거기서 암이 아니니까 놔둬라 지켜보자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그 할머니께서 어, 그 대학병원 말이니까 당연히 이제 신뢰가 가니까 믿고 일 년의 시간이 흘렀어요. 근데 이제 뭐가 만져져가지고 저한테 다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니까 환자분이 제가 분명히 조직검사 하시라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 기록이 없길래 여쭤보니까 딸들이 저기 큰 병원 가자고 해서 가시다가 거기서 조직검사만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했다. 그래서 근데 그 혹이 그 사이에 이제 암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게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아, 어머니 그때 제가 설명드리지 않았냐. 그러니까 너 들었지 들었는데 어, 자식들이 <laughs> 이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가셨대요. 근데 그때 분명히 암 아닌 걸 저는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 할머니께서 그때 제거를 미리 하셨더라면 암이 되기 전에 끝냈었을 텐데 지금 보니까 그 당시 일 년 사이에 되게 빨리 자랐더라고요. 사이즈가 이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되게 빨리 자란 암이죠. 그래서 이제 할머니한테 빨리 설명드리고 조직검사 제가 응급으로 바로 해드리고 이거는 백 퍼센트 암 됐으니까 빨리 수술하러 이제 가시라고 제가 대학병원에 다시 보내셨어요. 유방은 천차만별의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들이 착한 척하는 유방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직 혹은 생기지 않았는데 뭔가 이게 실질이 뭔가 기분 나쁘게 변화하는 그런 단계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가 다 나중에 결국에는 추적 관찰 해보니까 암으로 많이 되고, 그래서 이게 암처럼 보였다 이런 거는 이제 전통적으로 의학적으로 주변 세포들을 먹어가면서 성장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주변 세포들을 끌어당겨요. 그래서 삐죽삐죽해요. 그래서 암세포를 가지고 있는 모든 종양들은 뾰족뾰족해가지고 주변 기질들이 딸려오는 느낌을 가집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폐암도 그렇고 모든 암들이 다 경계가 뾰족하다. 그러니까 예쁘지 않고 동글동글하지 않고 뾰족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영어로 이제 뭐 매스 이펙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딸려오는 느낌. 그래서 기질이 변한다, 왜곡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납작하게 자라는 혹이라든지 주변 조직에 눌려가지고 납작하게 자라야 되는데 암세포들은 그렇지 않고 주변 조직을 먹으면서 자라니까 납작하지 않고 뾰족하게 자라나요. 위아래로 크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냥 기본적으로 나쁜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미 그렇게 변한 애들은 발견하기가 되게 쉽죠. 그렇게 되기 전에 성향을 보이는 그런 혹들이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뾰족해 질랑말랑하는 그런 단계, 애매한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그 의사의 경험에서 결정이 됩니다. 유방암의 전조 증상은 없죠. 저를 뭐 때려 죽인다고 해도 증상이 없으니까 이거는 지어낼 수가 없어요. 이게 그냥 방치를 했다가 다 커져가지고 만져져서 오시죠. 그래서 만져져서 올 때는 이미 최소 이 기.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안 만져질 때, 건강할 때 건강검진을 꼭 받으시는 게 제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약간 거의 이거는 그냥 제발 좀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유방통증은 암하고 상관이 없다. 이걸 제발 아셔야지. 그것 때문에 막연하게 잠도 못 자가지고 불안하게 막 밤새 막 검색하셔가지고 막 달려오시는 분도 있었어요. 막 자기가 유방통이 생겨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암일까봐 왔다. 그럼 저는 막 빨리 설명을 드려. 암하고 상관없으니까 걱정 마시라. 그럼 환자분들이 일단 안심을 하시고 초음파를 시작을 해요. 근데 정말로 유방통증은 암하고 상관이 없고요. 만약에 유방암이 아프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염증성 유방암이라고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혹이 곪아가지고 고름이 나고 유방이 뻘겋게 붓고 감염된 것처럼 아실 거예요. 진짜 막 뜨겁고 열감 나고 진물 나고 고름 나고 이런 거가 이제 유방통증이 있는 유방, 염증성 유방암이고, 그거 외에는 증상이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전조 증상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아냐? 이 혹이 암으로 갈지 안 갈지를 그러면 어떻게 아냐? 그거는 그 해당 과의 경험이 많은 의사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걱정이 된다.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유방암이 혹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 아이가 암으로 갈지 안 갈지 걱정이 된다. 경험이 많은 의사한테 가시면 그분이 해결을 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은 혹들을 봤기 때문에 이 혹이 양성 혹으로 이제 죽을 때까지 갖고 살아도 되는 건지, 아니면 어, 이 혹은 좀 찝찝한데 나중에 자라서 비행청소년, 즉 암으로 갈 수 있을지, 그런 걸 사실 저는 이제 많이 보니까 하면 보면 알거든요. 그게 또 제 목표기도 하고요. 결국에 떼보니까 어, 결국 얘는 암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혹이었다. 되게 많이 나와요. 제거를 하거나 어쨌든 해드리신 분들 중에 절반 넘게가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환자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지 마시고 내가 이분이라면 믿을 수 있다. 전문의를 꼭 찾아가셔가지고 이건 정말로 경험과 많은 수많은 임상 경험에서 나오는 것만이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찾아가셔서 뭐 내시경이면 내시경을 정말로 많이 해보셨던 내과 전문의 선생님, 초음파면 초음파를 많이 한 영상의학과 전문의, 이런 식으로 골라서 가시면은 안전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가면은 전조증상 이런 거랑 전혀 관련 없이 암으로 갈 만한 놈인지 아닌지 찾아내서 안전하게 지켜드릴 겁니다. 유방암 검진을 하셔야 될 분이면 먼저 첫 번째로 이제 가족력이 있으신 분은 꼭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제가 초음파를 보-, 하다 보면은 모녀지간, 자매지간의 유방 실질이 되게 닮았어요. 아예 유전병이라고도 생각하셔도 되는 게 또 유전자가 있어요. 유방암을 일으킨 유전자, 안젤리나 졸리가 이제 배우분께서 가지고 계신 유전자가 있거든요. 브라카라고 비알씨에이, 브라카 유전자가 있는데 이걸 갖고 있으면은 거의 뭐 유방암도 그렇고 난소암도 그렇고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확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가족력이 있으신 분은 십 대 때부터 하셔야 돼요. 십 대. 생리 시작한 이후부터 하셔야 되고요. 최근에 이제 뵀던 환자분 같은 경우는 중학교 삼 학년이었거든요. 그분도 생리 시작한 지 한 이 년 됐는데 혹이 만져져가지고 사이즈가 커서 제거를 하셨는데 했더니 유방암 전 단계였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엄마가 유방암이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반대쪽도 혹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적극적으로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족력이 있으신 분은 무조건 일 년에 한 번씩, 십 대 때 생리를 시작한 나이라면은 일 년에 한 번씩 꼭 하셔야 되고, 가족력 없이 뭐 평소에 건강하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이십 대 때쯤에 한 번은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요. 거기서 정상 나왔다 그러면은 한 이, 삼 년에 한 번씩 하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삼십 대부터는 일 년에 한 번씩 꼭 하셔야 돼요. 가족력이 있건 없건 뭐 어쨌든 건강하고 말건 일 년에 한 번씩 꼭 하시는 게 좋은 게, 요즘엔 삼십 대부터 유방암이 너무 많습니다. 보통은 뭐 예전에는 사십 세부터 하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삼십 대부터는 일 년에 한 번씩 하셔야 되고, 만약에 임신 계획 중이시다 꼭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임신했을 때 혹이 빨리 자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호르몬 때문에 그래서 바-, 영향이 있을 수 있어서 임신 계획 중이다 그러면 반드시 검사 한번 해보셔서 유방이 깨끗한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고위험군이다 또는 뭔가 만져지는 혹이 있어서 이렇게 진짜로 혹이 만져진다, 초음파는 당연히 해야 되고, 그럴 경우는 유방 엑스레이를 찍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보통 유방 엑스레이는 나라에서 사십 세부터, 만 사십 세부터 이 년에 한 번씩 찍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위험군이다 그러면 일 년에 한 번씩 사십 세부터 하라고 그러고, 근데 사십 세가 안 됐지만 뭐 고위험군 플러스 뭐가 만져진다 그럴 경우는 한번 찍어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 한번 찍는다고 몸에 뭐 그렇게 크게 해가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 플러스 초음파 꼭 하셔야 되고, 그래서 초음파 같은 경우는 늙어 죽을 때까지 이제 안전하게 항상 하실 수 있는 거고, 유방 엑스레이에 대해서만 이제 방사선의 노출 때문에 이거는 주치의와 상담과 함께 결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내과로 가야 되나요? 아니면 검진센터로 가면 될까요? 라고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일단 제가 영상의학과 전문이다 보니까 다른 곳에 가라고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유방외과도 많고 되게 많거든요. 유방 초음파 가능한 내과도 있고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일단 제 양심상 초음파를 전공한 영상의학과 의사, 특히 유방을 전공한 영상의학과 의사가 있는 병원에 가시라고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저처럼 유방을 전공하신 분이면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그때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유방외과, 그 다음으로는 유방외과를 권고드리는 게, 왜냐하면 영상의학과 의사도 어려워하는 게 유방 초음파예요. 그래서 유방을 전공을 안 한 영상의학과 선생님이라면 유방 초음파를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 초이스는 유방을 전공을 하신 영상의학과 선생님이 제일 좋고요. 그게 아니다 그러면 경력이 굉장히 많으신 유방외과로 가시면 됩니다. 경력이 조금 짧으신 분이시다 그러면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유방 초음파 경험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전문의를 따고 뒤늦게 초음파를 배우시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경력이 많으시면 잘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따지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검진센터인데, 검진센터에서는 초음파 하실 때 의사가 아닌 분들도 초음파를 많이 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유-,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유방을 전공을 하신 영상의학과 선생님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어릴 때부터도 유방암 환자분들이 경험을 직간접적으로 많이들 봤었거든요. 갈수록 되게 유방암 환자분들이 너무 많다는 걸 제가 몸으로 느껴요. 유방암이 전이를 굉장히 잘하는 독하고 무서운 놈인데다가 뒤통수도 잘 치는 암이기 때문에 절대로 방심하시면 안 돼요. 얘네들은 빨리 발견을 해도 굉장히 초기에 잡았더라도 나중에 먼 훗날에 다시 나타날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주저하지 마시고 근처에 초음파를 받아보시는 걸 저는 꼭 권고드려요. 그렇게 해서 우연히 발견되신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고 유방암에 대해서 너무 막연하게 겁먹으실 필요는 없는 게 생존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다른 암에 비해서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미 늦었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가 만져진다 싶으면 꼭 병원 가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가지고 만져지는 것 중에 열에 뭐 여덟, 아홉은 암이 아니다 라고 얘기했다가 어, 그거 믿고 절대 안 오시면 안 되고요. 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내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확률이 아무리 낮아도 내가 걸리면 백 퍼센트다. 뭔가 만져지면은 일단 가서 확인하자, 이 마인드로 하시고, 그치만 만져지기 전에 미리미리 안 만져질 때 검사하시는 게 제일 최고라고 생각됩니다. 내 몸은 내가 지키자, 이 마인드로 저와 함께 하시면 겁먹을 거 없으실 것 같고요. 예, 유방 초음파 오 분이면 끝나니까요. 간단하게 생각하시고 망설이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영상도 오늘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고 주변에도 어, 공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